지금 저희가 오랜만에 교복을 입었어요.
자, 지금 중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말투 좀 귀엽게 할게요. 그래도 돼요? 원래 막 영으로 끝나잖아. 그쵸?
난 그거 안 할래.
그래요. 네, 저희 교복 입었습니다. 네, 이럴 때 또 깔리는 음악이 있죠. 나와 밥 한 끼 해요. 네, 제가 피처링한 곡이고요.
우, 잘한다.
네.
잘한다, 잘한다.
네, 연예인들이 하는 방송인 누구야 쟤네라고 하시는데 에이핑크입니다. 네, 에이핑크가 떡볶이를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입맛 다시는 중. 맛이요?
생방인가요? 누가 계속 물어봐요.
생방입니다. 생방인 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이게 진짜 시간!
시간, 시간.
지금 시간 몇 시예요? 남주야?
남주 먹기 바빠.
근데 아니 남주야. <laughs> 아니 아무나 아니어도 야, 여기 시계는 없나요?
집에서 엄마가 건강하게 해주는 고기 떡볶이가 있거든요? 그 맛이에요.
근데 그 맛을 제가 몰라요. <laughs> 시청자분들도 모르실 거예요. 죄송해요.
그 맛을 표현한 게 아니라 그만큼 건강한 맛이라는 거예요.
아, 예. 수저가 왜 이래? <laughs> 너 왜 이거 쥐고 있냐? 다음 떡볶이도 먹어야 되니까 남주씨 아직 흥분하지 마세요. 아직 유명한 떡볶이가 하나 더 남았어요.
알겠어요.
<laughs> 아, 듣지도 않는 것 같아. 남주씨 괜찮아요?
그게 아니라
다음 떡볶이. 여러분 크림 떡볶이 먹는 모습 보고 싶습니까?
네. 네, 네.
네, 크림 떡볶이는 본방사수! 네, 식신로드에서 <laughs> 잘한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식신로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잘 먹고 있습니다. 본방사수 빠이빠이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안녕.